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여기 나와 있는 시바이누 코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시바이누 역시나 말씀드린 것과 똑같이 움직였죠. 결국에는 이게 깨지면은 우선 0.02 정도까지 내려온다니까요. 이게 어쩔 수가 없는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는 다 내려왔고, 근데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내려왔으니까 다음 시나리오들을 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나오고 있는 신호들 좀 해석 좀 해보고 다음들 한번 좀 볼게요. 이건 좀 그냥 꼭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이게 중요 자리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계속 건드리면서 괜히 지켜보려 했던 게 아니라고. 깨지는 순간부터는 이제 이게 싹 다 매물이 된다는 얘기고, 이 매물이 있었으면 이 매물값만큼 보통 하락이 나옵니다. 상승이 나올 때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파동이 괜히 만들어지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깨진 순간, 전 깨지기도 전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이때서부터 영상 다 있습니다. 여기서 깨진 순간 0.02까지 정확하게 터치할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다 내려온 거고, 이제 어쨌든 커트 치실 분들은 다 치셨을 거고, 뭐 아직도 들고 계신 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걸 보고 계실 건데, 후자 쪽에 조금 더 집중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찍고 나서 여기가 중요 자리다. 나 여기서 어떻게든 그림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고 볼 수 있는 신호는 좀 보여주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0.01을 터치를 해주고 강하게 꼬리를 말아주는 모습까지 나와줬고요. 그러고 나서 강하게 장대 양봉까지 하나 만들어주는 것까지는 만들어줬어요. 이게 결국 무슨 뭘 뜻하냐면 스프링이 좀 달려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쭉 길게 뺐다가 마치 활시를 이렇게 당겼다가 그 탄성을 인해서 놓으면 이게 탕 하고 튀어나가는 거잖아요. 화살이. 똑같아요. 이것도 쭉 당겼다가 놓으니까 이렇게 튀어나가는 거라고. 그래서 그 그림까지는 만들어주면서 요게 이제 뭘 뜻하느냐. 나 우선 다시 중요한 자리에 다 왔어요. 나 여기 지금 한번 매수세로 다시 한번 활 좀 한번 쏴볼 테니까 요거 한번 지켜보세요. 물론 명중을 시켜야 되겠지만 그건 그 다음 문제고, 우선 활시를 당겼다 놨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신호가 안 나왔으면 훨씬 위험할 뻔했는데, 뭐 아니면 여기 용수철이 끊어지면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꼬리 말려다가 팡 하고 떨어지면 문제가 생겼는데, 그게 아니고 어쨌든 지켜는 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새로운 그림을 좀 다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구나라고 판단을 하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우선 아직까지는 가능성이에요. 0.01을 지켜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이는 시점이고, 순간적으로 낙폭 자체는 커졌기 때문에 낙폭과대 구간이죠. 이런 낙폭과대 구간을 거치고 반등은 우선 첫 번째 반등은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제가 항상 중요한 게 매수와 매도 간의 힘싸움을 통해서 이겨줘야 된다라 그랬죠. 얘가 기술적 반등을 강하게 쏴주는 타이밍은 제가 봤을 때는 한 0.025 정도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기 전까지는 그냥 이 약간 지금 저점 자리들 한번 터치를 해보면서 간 좀 보고 있는 작업이고, 0.025를 돌파를 하면서 이 떨어졌던 폭에 보통 기술적 반등은 반절 정도까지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한 0.03까지 추가적으로 좀 밀어줄 가능성은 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 지금 이번에 손절 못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우선은 첫 번째 반등은 기술적 반등이고 순간적으로 빠르게 몰아붙일 수 있거든요. 0.03까지는 우선 무난히 금방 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여기까지 올라왔었을 때 여러분들은 한 가지 선택을 해야 됩니다. 내가 여기서 손절을 못한 것들 우선 지금 여기서라도 손절을 조금 하던지 아니면 커트를 손실폭이 줄어든 데서 빨리 하고 다음 타점을 노릴 거냐, 아니면 나 그냥 끝까지 한번 가보겠다라는 판단을 내릴 거냐, 이제 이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자 쪽을 좀 더 선호합니다. 사람마다 스타일이 좀 달라요. 그렇지만 전 전자 쪽 빨리 자를 수 있는 것들은 잘라버리고 다시 좀 약간 토나기가 오는 것들이 비껴간 다음에 지켜보고 있다가 타이밍 오면 다시 공략하는 걸 더 좋아하는 타입이다 보니까 우선 0.03까지는 올라올 가능성이 높은데 아마 한 번에 이걸 V자로 끌어올릴 가능성 자체는 높진 않습니다. 요게 이제 서운한 얘기가 될 수 있겠죠. 자기 종목이 이렇게 간다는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이것까지는 쉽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많은 차트들을 보다 보면 어느 정도 흐름이 보여요. 근데 이걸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어쨌든 떨어지고 나서 반등이 딱 나와줄 때 이게 V자로, 자 여러분들, 자 눈 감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축구공을 손에 들고 있어요. 손을 쫙 펴고 그 상태에서 손을 탁 놔요. 공이 떨어지죠. 공이 떨어지면서 어디에 부딪히죠? 땅바닥에 부딪히죠. 떨어지려던 이 힘이 반감이 되죠. 그럼 올라올 때 이거보다 이상으로 한 번에 올라오는 경우도 경우가 발생할 수 있나요? 안 나오죠. 여기서 상쇄된 분을 빼고 올라온단 말이야. 그래서 보통 기술적 반등은 이 이상까지는 가기가 힘들어요. 보통 절반 정도까지만 올라오죠. 절반 정도까지 올라오는 게 0.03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오고, 여기서 지금 아직까지는 상승 파동이라고 여기가 올라오더라도 상승 파동이라고 보기가 힘들어요. 왜? 아직은 저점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파동이 진행 중이니까 여기서 찍고 이대로 떨어지면 그냥 추가 하락 파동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기술적 반등은 어디까지나 기술적 반등이다. 그래서 여기를 찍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다만 여기까지 떨어진다는 소리 안 했어요. 여기서 이제 새로운 시험대에 올릴 거예요. 요쯤에서. 자, 떨어졌다가 지금 기술적 반등 나올 거예요. 올라오면 여기까지 찍고 0.03 정도까지 찍고 떨어질 거라는 거지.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M파동으로 고꾸라지면서 내려갈 거냐 아니면은 지켜주고 다시 끌어올릴 거냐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올라올 때는 기존에 물려 계셨던 분들이 어느 정도 정리하실 수 있으면 정리하시라고 하는 게 이 타이밍에 다시 공략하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서 정리를 좀 해주고 해줄 수 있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시험대에 올릴 거예요. 너가 앞으로 추가 하락 파동으로 갈 놈이냐 이제 상승 파동으로 전환을 시킬 놈이냐 결정을 지을 거라고요. 하락 파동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점 고점이 낮아지는 파동을 하락 파동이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 올라와도 하락 파동이에요. 근데 여기서 저점을 잡아줘요. 그러고 여기를 돌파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바뀌죠. 저점 높여주고 고점 높여주는 거 뭐야? 상승 파동이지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기술적 반등에서는 추진력을 못 얻고요. 못 얻기 때문에 한번 더 내려왔다가 나 진짜 상승 파동 전환할게 라고 하고 돌파가 나오는 순간부터 강하게 프로펠러를 달고 쫙 미는 그림이 강해지는 겁니다. 아, 실제로 이게 진짜 다 그렇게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뭐 무조건 100%다 이런 건 없지만 한 번에 그 그림 못 만든다고요. 낙폭을 치잖아요. 그러면 떨어졌던 폭의 반절만큼 올라와요. 이게 올라오는데 한 번에 V자로 못 간다고요. 잘. 이게 또 떨어져. 근데 여기서 여기 지켜내잖아. 높여 잡잖아요. 오, 저점 높아졌네? 이제부터 뭐만 나오면 돼? 고점만 높이면 그때부터 상승 파동이니까 쫙 치는 거라고요. 돌파 나올 때. 이 그림이 똑같다고요. 여러분들 이때랑.
그래서 요렇게 올라오고 여기서 이제 시간이 좀 늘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싫으면 여기서 자르고 다시 보시는 게 낫다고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줄 건데 여기서 눌렀다 이렇게 반등을 보여주기 시작을 할 때 여기를 확실히 지켜줄 수 있다라 그러면 이제부터 뭐만 하면 돼. 여기 0.03만 돌파하면 그때부터 이때처럼 슈팅 나올 거 아니에요. 상승 파동이니까. 그래서 조금 미리 들어가실 분들은 여기서 반등 나올 때 진입하시는 거고, 난 확실한 게 좋다라고 하시면 0.03 돌파를 정확하게 종가로 해주는 걸 보고 그때 들어가셔가지고 펌핑 나오는 거 드시면 되는 거예요. 우선 지금 중요한 건 뭐다? 기술적 반등까지는 나올 거고 눌러줬다가 여기를 끝까지 지켜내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이거 위주로 체크하시면서 보시고, 그 다음에 0.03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0.06까지 무난하게 갈 겁니다. 그리고 이 이상 가는 것들은 제가 그때 가가지고 추가 목표가라든가 흐름들 좀 잡아드릴게요. 그래서 요것만 꼭 체크하시면서 지금 흐름들 꼭 읽어 나가셔라 말씀드리면서 이 말씀을 좀 드리는 걸로 하고, 좀 영상 설명 드린 거 올라와가지고 탈출해야 되는 지점, 혹은 다시 한번 눌러주면서 강력한 진입 타점이 될 수 있는 지점, 물려 계신 분들 빠져나오기 위해 가지고 평단가 관리해야 되는 지점, 슈팅 나오면서 큰 목표가를 볼 수 있는 지점, 이런 타이밍들 보이는 거 있으면 알림방에서 같이 정보 공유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영상 설명도 물론 상세히 드리긴 하는데 영상은 어쨌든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미래의 모든 변수를 다 반영시킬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 보완해주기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다 보니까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병행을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더 도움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